맑은 피로 하혈을 한 일주일 정도 하고서 그리고 한 달에 이내에 생리를 2번을 했다고, 너 왜 이렇게 심장이 뛰어? 어느 순간에 심장 두근거림이 발생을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사는 직장인입니다. 저는 9월 7일에 처음 백신을 맞았고요. 1차 맞고 아직 2차는 맞지 않은 상태입니다. 2차는 다음 주에 맞기로 예정이 되어 있고요. 백신을 처음 맞고서 이제 증상이 나타난 것 중에 하나는 어지러움증인데요. 첫날에는 괜찮았고 둘째 날 저녁, 셋째 날 저녁에 좀 어지러웠던 게 있었어요. 낮에는 괜찮았는데 밤이 되니까 어지러워서 타이레놀을 복용을 하고, 열이 엄청 심하게 고열이 지속된 건 아니고 밤에 잠깐 열이 나는 건가? 좀 몸이 뜨겁다? 이 정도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어지러움증도 정말 너무 심하게는 아닌데 이렇게 앉아있기 좀 불편하다? 약간 메스껍다? 그래서 누워서 그냥 빨리 쉬어야 될 것 같다? 이 정도였지 실제로 구토를 하고 그러지는 않았습니다. 백신을 맞은 쪽 팔은 첫날은 괜찮았거든요. 첫날은 괜찮았는데 두 번째 날부터 멍이 좀 심하게 많이 든 것처럼 아팠어요. 누가 스치듯이 이렇게 살짝 치기만 해도 엄청 아팠는데 그렇다고 팔을 들어 올리지 못하거나 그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해서 일상생활에 움직이는 게 지장이 없을 정도긴 했는데 굉장히 아팠어요. 팔이 아픈 거는 한 2, 3일 정도 지속됐던 것 같습니다. 그 이후로는 천천히 증상이 괜찮아졌고요. 그 화이자를 맞고서 생리가 불순이다, 생리가 안 나오거나 한 달에 2번 나오거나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요. 저는 그날 9월 7일에 맞던 날이 공교롭게 그 생리 시작이라고 겹쳐가지고 아직 그 생리 주기에 대해서는 말씀드릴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이제 2차까지 맞고서 어떻게 되는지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마침 제가 직장 동료가 자기는 1차, 2차 다 맞고서 7월에 맞았대요. 그분은. 맞고서 맑은 피로 하혈을 한 일주일 정도 하고서 그리고 한 달에 이내에 생리를 2번을 했다고 그렇게 말을 해가지고 제가 2차를 맞기를 일주일 앞두고 지금 굉장히 걱정이 좀 앞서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겪고 있는 증상 중에 또 하나는 이게 첫날 이튿날에 바로 나타난 건 아닌데 어느 순간에 심장 두근거림이 발생을 했습니다. 심장 두근거림은 제가 예전에도 아예 없었던 건 아니거든요. 근데 그거는 아주 극심한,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어쩌다가 한 번씩 나타났던 증상인데 지금은 조금 많이 웃거나 기분이 너무 좋거나 무섭거나 좀 슬프거나 화나거나 그런 상황이 있을 때마다 좀 하루에 몇 번씩이고 그렇게 반복을 하고요.
특히 자려고 누웠을 때는 옆에 누가 있으면은 너 왜 이렇게 심장이 뛰어? 조금 느낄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속도도 빠르게 뛰고요. 그리고 그런 두근거림의 증상이 다 느껴집니다. 제가 카페인 같은 것도 몸에 잘 받아가지고 커피를 잘 안 마시거든요. 근데 너무 불쾌하고 그리고 신경 쓰일 정도로 심장 두근거림의 빈도나 횟수나 그런 강도 같은 게 세서 이게 혹시 다른 걸로 잘못되진 않을까 하는 생각을 종종 하곤 합니다. 근데 2차를 맞았을 때 이게 더 심해질지 증상이 비슷할지는 잘 모르겠는데 제일 불편한 걸 꼽자면 어지러웠던 거 그런 거 팔 아프고 이런 것보다는 심장 두근거림이 백신 맞은 지 지금 한 달 정도 됐는데도 계속 지속된다는 거. 이게 가장 불편한 증상 같습니다. 그리고 하루하루가 몸이 조금만 뭐가 이상해도 이거 백신 때문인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요. 정신적으로 더 예민해지고 약간의 어떤 강박 증세? 뭐만 하면은 백신인 것 같다? 이런 생각이 조금씩 들 때가 있어요. 심장 두근거림이 언제쯤 사라질지는 모르겠지만 이게 굉장히 불편하기 때문에 백신을 아직 안 맞으신 분들은 심장 두근거림이 나타날 수 있겠다, 나한테도 이런 일이 생길 수 있겠구나라는 거는 어느 정도 마음의 준비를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아예 안 맞으시면 모를까, 맞으실 분이라면은 생각을 하시는 게 차라리 속이 편할 것 같아요.